안녕하세요 여러분, 단수학 전문학원 이주의 문제입니다. 자, 오늘 수업할 문제는요, 수1의 상용로그 부분이에요. 자, 상용로그 여러분들이 잘 하겠지만 좀 많이 나오는 부분이라서 쉽지만 또 가지고 왔고요. 한번 찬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문제에서 보니까 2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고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로그 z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라고 했습니다. 자, 우리가 일반적으로 로그 z를 표현할 때 n 플러스 알파라고 표현하죠. 이때 n을 정수 부분, 알파를 소수 부분이라고 하면 알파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는 조건이 필요합니다. 그쵸? 자, 다음 2차 방정식에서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적용할 수 있겠죠. 바로 근이 n과 알파이므로 두 근의 합은 a가 될 거고요. 두 근의 곱은 4가 될 거예요. 이해하셨죠? 자, 다음으로 로그 10의 z를 볼게요. 이 두 번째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로그 10의 z, 10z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라고 했어요. 자, 그러면 로그 10z를 한번 살펴보면 로그 10 플러스 로그 z가 되고요. 로그 10은 1이니까 1 플러스 n 플러스 알파 이렇게 둘 수 있겠네요. 자, 이때 뭐가 정수 부분이에요? 1 플러스 n이 정수 부분이 될 거고요. 그리고 이때 알파가 소수 부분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앞서 마찬가지로 근과 계수의 관계를 똑같이 적용해 보면 1 플러스 n 플러스 알파가 a 플러스 1이 되고요. 그 다음에 1 플러스 n에 곱하기 알파가 2분의 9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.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n 플러스 알파가 a고요. n 플러스 알파에 플러스 1하면 a 플러스 1. 너무나도 당연한 식이죠. 그래서 이거는 넘어가고, 자, 다음 두 번째 식을 보겠습니다. n 알파가 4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 식이 주어져 있는데 우린 이걸로 인해서 n을 구할 수 있어요. 어떻게 해볼까요?
알파는 n분의 4 바꿀 수 있죠. 그리고 나서 오른쪽에 있는 식에 대입을 합니다. 1 플러스 n에 곱하기 n분의 4는 2분의 9 맞습니까? 자, 양변에 똑같이 뭐를 곱해줄 거냐면 2n을 곱해줄 거예요. 그럼 여기서 좌변은 n이 약분되고 우변은 2가 약분되므로 계산을 하면 8 플러스 8n은 9n이 되겠네요. 따라서 n은 8이라고 나왔습니다. N이 8이므로 알파는 8을 집어넣으면 2분의 1이 되겠죠. 됐죠? 자, 따라서 답은 a를 구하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a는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? n 플러스 알파죠? 8 플러스 2분의 1이므로 2분의 17이라는 답이 나왔습니다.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? 수고하셨습니다.